전달. 전달.
나눠. 지금
지단 없네, 지단.
지단 없어.
막들 테니까.
이래서 지단을.
우와, 전달, 전달.
혼자 먹어.
부영아, 민영아, 후추 있나 보고 후추
떡은 안 나오니까 맨 마지막에.
아, 후추.
자, 여러분 2021년 설날이 왔어요. 자, 우리가 떡만둣국을 만들어 왔습니다. 연수 수고했고.
연수 너무
아니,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Happy New Year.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많이 드세요.
엉덩이 뜨거워요? 왜? 엉덩이 뜨거워요? 왜?
오, 맛있어.
아, 좋다.
오, 맛있어. 와.
너무 좋은데? 오.
아, 진짜. 밖은 춥고 속은 따뜻하고.
나쁘지 않아. 너무 좋은데 지금 난 분위기가 맛있고.
아, 연수 너무너무 맛있어.
고생했다, 진짜 언니야. 맛있어.
아, 진짜. 책받침 소녀 많이 드세요.
네?
많이 드세요.
책받침 우먼이다.
김치 얼었어.
진짜 맛있다.
괜찮아? 응. 진짜?
바람이 너무 차.
최고야, 언니.
아, 김치에 얼음이 씹혀요.
아, 추워.
정말 제일 추운 것 같은데? 그쵸?
올해 들어서 제일 추워.
진짜 맛있다.
너무 좋아.
야, 이게 따뜻하니까 좋긴 하다. 바로 끓여서 그냥.
아, 국물 들어가니까 따뜻해졌어.
진짜 몸이 좀 녹아진다.
누나, 이렇게 추울 때 밖은 추운데 따뜻한 거 먹으니까 약간 옛날 스케이트장 온 것 같아.
맞다, 맞다.
옛날 이렇게 비닐하우스 쳐진 스케이트장 가면 떡볶이 사 먹고 그랬었잖아요.
예전에는 정말 길에 스케이트장이 많았어.
고속버스 터미널 앞에 거기.
세월이 가면 슬픔도 사라져.
어? 이거 네가 한 거지? 생긴 게.
응.
어? 나도 동시에 이거 네가 한 거지?
딱 보니까 이건 본승이가 한 거네.
본승이 이거 네가 한 거야?
본승이 만두 잘 빚더라고.
너무 잘 빚어.
야, 너 좀 특이하게 빚는다.
하나랑 똑같이 했지?
내 거 아니면 하나 누나 거 같은데?
그래?
응.
아. 야, 이 만두 누구 거냐? <laughs> 이 만두. 야, 이 만두 누구 거냐? <laughs> 이 만두.
어, 이거 납작만두인데?
납작만두 이거 누구 거야?
부영이 형, 부영이.
부영이.
난 주름이 가 있어.
나도 주름 가 있어.
혹시 아무 주름 없어?
어.
내 거야.
<laughs> 야, 이거 뭐 해파리 같잖아.
보톡스 만두인데?
야, 이게 너무, 너무 납작만두인데, 진짜?
<laughs> 남들하고 좀 다르게 해보려고.
오빠 떡을 너무 잘 썰었어요.
떡을 너무 잘.
떡 얇게 굵기가 딱.
아, 그래요?
네.
떡 잘 썰었죠?
떡 맛있어.
너무 잘 썰었어요.
예.
와, 떡.
진짜.
되게 예쁘게 썰더라고.
김석봉이네.
간격이.
와.
아,
아, 김석봉 엄마구나.
광규 오빠가 썰은 떡이 하나가 없어.
아니, 난 썰은 거 팔아도 이렇게 맛있게 안 될 것 같아.
근데
광규 오빠가 썰은 떡 하나 먹어봅시다.
떡 하나도 없어, 나도.
떡이 없어.
형, 여기 다 떡이라니까?
밑에?
어, 바닥에 지금 기찬이 아무 말 없이 퍼먹고 있잖아.
오빠 떡 진짜 맛있어.
아. 야, 이게 너무 납작만두인데, 진짜.
아, 이게 돌리는 건가?
괜찮아, 많이 먹어. 천천히 먹어.
맛있어.
기찬아, 먹을만해?
너무 맛있습니다.
우리 새 친구 어때요?
최고, 최고.
맛있어요.
어, 그래요?
말이 없잖아.
말이 없으면 맛있는 거야.
맛이 너무 맛있다. 아.
아, 새 친구 추울 때 와가지고 정말.
그치?
예.
진짜 밥다운 밥 한 번. 못 먹고.
와, 진짜 최강이야.
예.
근데 상아야, 그 차린 거는 먹고 <laughs> 그랬지만 오늘 이 떡국 하고 다 같이 만들고 보니까 이 정성으로
맞아.
그래, 상아야, 내가 정성이 가득한 거야.
좀 많이 점수 좀 주세요. 연순 언니가 정말 정성.
너 때문에.
내가 여기서 한 살 먹고 간다.
어?
떡국 한 살 먹고 가.
그러네.